아멘메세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이제 메르넵타의 아들 되는 사람이고요. 메르넵타는 이제 내가 죽으면 세티가 파라오예요 라고 하긴 했는데 아멘메세스도 세티의 형제란 말이죠.
Royal blood runs. And glory.
근데 아니 왜 나는 파라오 안 됨? 내가 얘보다 몸도 좋아 지금 뭐 식스팩도 있어. 내가 파라오 할래 해가지고 반란을 일으켜서 파라오가 됐다가 아마 세티가 다시 되찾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문제는 이거예요. 세티가 된 다음에 이제 아멘메세스에 대한 기록을 이제 없애버립니다. 네, 기록 말살형이라고 하죠. 다크소울 3에 나오는 이제 이름 없는 왕, 무명왕 같은 <laughs> 네, 뭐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광질 플러스 이걸 또 이용해서 금을 더 뽑아낼 수 있는 건물을 하나 더 가지고 있고요. 그다음에 영향력을 낮추는 대신에 이제 이런 식으로 건물 그거에 대해서 좀 올려주는, 그다음에 금을 써서 정통성 행복도, 그다음에 다른 자원들을 다 뽑아낼 수 있는 마크가 좀 다른 궁병이 있습니다. 예, 장궁병이라고 하죠. 사거리가 240입니다. 240이 어느 정도냐면은 일반 궁병 중에 제일 사거리가 긴 게 200입니다. 사거리가 더 깁니다. 내가 정말 이기적으로 공병 싸움을 갈 수 있다는 걸로.
I will take what is owed to me by any means.
Any means.
God.
자, 바로 싸워보도록 하죠.
Time to strike.
Down to strike. 그 다음에 궁병들에게는 이제 스킬이 하나 있습니다. 해를 가려라. 장전 시간은 짧아지는 대신에 명중률이 좀 떨어지고 이제 지구력이 좀 많이 줄어든다. 보병 녹일 때 뭐 1.4를 한다든지 뭐 군주 1.4 할 때 좀 좋습니다. 쿠시주자는 방패가 없기 때문에 쭉쭉 띄워주면서 그냥 바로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공수 1.4 좀 해주고요. 지금 유리하기 때문에 첫 싸움은 네, 거의 웬만하면 이겨서요. 원거리 끝났으니까 이제 뒤에 때려주고요. 집 가겠죠, 그죠?
Within your grasp.
장군 잡아내고요.
Fighters of Nubia!
Fighters of Nubia. 좋아, 이겼네요.
Prop.
자, 일단 바로 못 가죠, 누아부 지금. 예, 그래서 앞까지 간 다음에 충원 한번 바로 장군을 뽑아줄 수 있습니다.
Press on.
아, 참고로 지금 여기서 얘가 뽑는 게 뭐냐면은 세력 궁병인데 3tier 장군병 하나 있거든요. 딱 얘만 금만 먹습니다.
I will take what is owed by any
얘는. 예. 금만 있으면 다 해주는 친구다 보니까 초반에 한 4카드 정도 저는 뽑아놓고 시작을 해요.
Your reward will
보시면 영향력이 0이죠 지금. 위쪽 영지인데 지금 영지가 2개예요. 아래쪽 해서 이렇게 쭉 이 하나, 위쪽 한 덩어리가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거든요. 얘가 그냥 영향 5를 그냥 바로 줘버려요. 요거를 좀 심어주는 게 좋긴 한데, 그 다음에 놀랍게도 그 아멘메세스는 예, 장군을 하나 더 가지고 시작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영지가 하나 비어있거든요. 예, 그래서 합시까지 가는 게 초반 빌드입니다. <clears throat> 좋아요. 갑시다. 누아브로 바로 들어가지고요. 장군 하나 와있는데 뭐 이 정도는 이길 수 있습니다. 진다 뜨죠? 이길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메인으로 들어갈 곳을 일단 먼저 찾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구는 이제 쿠시 주자 3개로 그냥 길막 플러스 어그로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 친구들 돌격만 박아놓으면은 대충 한 카드 혹은 세 카드까지 그냥 끌어당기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장궁병 사거리가 엄청 길죠. 예. 얘를 요런데 그냥 바로 보병이 못 때리는데 우린 이기적으로 이렇게 넓게 때릴 수 있는데 이런 데 찾아가지고 자리를 잡고 그 다음에 자리만 잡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. 또 우리가 시야를 먹어줘야 아군 적군 카드가 보인단 말이야. 그래서 앞으로 또 보병을 또 밀어주면서 시야 확보하고 이동하고 가고 이동하고 가고 이거를 반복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어차피 싸움은 대부분 이쯤에서 좀 많이 일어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날라온 궁병들만 딱 처리해주면은 궁병 다 날리고 게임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먼저 장궁병 먼저 앞쪽으로 이동을 해줍니다. 앞쪽과 이쪽 라인 다 때릴 수 있도록 좀 먼저 해주도록 하고요. 불을 한 집집마다 한 번씩 싹 쏴가지고 이제 사기 좀 떨어뜨리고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런 쪽이 맛있겠죠. 이제 불 붙이면 쫙 번지기 때문에 사기가 떨어지면은 금방 또 도망갑니다. 한 번 더 일자 사격 한번 날려주고 팡, 팡. 네, 이 정도 됐습니다. 사격 중지, 곡사로 바꿔주고 자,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궁병 있죠. 바로 노려줍니다. 시야 들어왔으면 바로 쏴주는 거예요. 근데 하나만 쏠 거예요. 화살 아껴야 돼. 뭐 이런 식으로 이 이득만 볼 수 있게끔. 좋아요, 좋아요. 도망가죠. 오, 궁병 들어왔죠. 자, 요거는 살짝 뺄게요. 사정거리 밖으로 나갑니다, 그냥. 예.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이쪽으로 가. 그냥 붙은 다음에 지금 앞에 뚫렸잖아. 길을 막아주는 거예요. 길막. 정착지는 이제 길막이 생명이자 기본 전술입니다. 1.4 한 다음에 해를 갈아라. 딱 눌러주면은 녹습니다. 또 상대가 장군이 궁병이다 보니까 잘 싸울 수가 없어요. 자, 이럴 때는 작전 변경 때려주고요. 얘네 둘은 옆쪽으로 돌아주고요. 자, 녹죠. 자, 누비아 궁병들은 어떻게? 뒤에 애들 쏴주는 거야, 이제. 장군 죽었어요. 좋아요. 자, 궁병도 그냥 앞에 붙여줄게요. 가까이 있으니까. 얘네는 궁병으로 녹이고. 자, 그 다음에 궁병들도 뒤쪽에 붙어서 쏴줄 준비해주고요. 누비아 살짝 전진해서 얘네 때려줍니다. 자, 장군 그냥 녹았어요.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이게 상대 실수를 원거리 하나로 그냥 받아먹는 거야. 자, 누비아 또 놀고 있죠. 쏴주고요. 가끔 시야가 한 번 딱 한 0.1초 벗겨지면서 이게 오케이, 다 갔고요. 자, 이제 누비아 전진 앞쪽에 더 붙어줍니다. 그죠? 자, 들어왔죠? 이쪽 들어갑니다. 다른데 보병들이 다 쏠렸기 때문에 딱히 저희가 살릴 이유는 없습니다.
자, 뒤쪽 노려주면은 아, 맛있게 샌드위치. 좋아요. 이겼습니다. 영웅적 승리. 자, 할 게 있나? 여기 지금 돈이 없죠, 그죠? 일단은 이제 외교로 돌을 사들이는 거야. 돌은 많고 돈이 필요하잖아, 그지? 야, 돌 다 내놔봐.
I am into.
그래서 한 20 주고 천천히 올리는 거야, 이제. 60이면 살 수 있다.
All right.
사주고요. 다 내놔봐. 1100 있죠, 그죠? 200, 200도 비싸게 쳐주죠. 자, 단 180에 1100을 얻을 수 있어, 이거. 이거 엄청 싸게 산 거예요.
This has been
Amen Mass.
이기지 않나? 카드보스가 뜬다고? 싸게 이겨볼게요. 이거
Fighters of Nubia.
Fighters of Nubia. 두 카드 정도 이쪽으로 빼서 넘겨서 궁수 괴롭혀주도록 하고요. 이건 노려줘야죠. 자, 이쪽에는 빼주고 1.4. 맞는 건 빼주면서 1.4. 장군은 노려줘야 됩니다. 이거 어쩔 수 없어요. 장군은 장군이요. 녹여줘야 돼. 자, 그 다음에 앞에 뚫렸으니까 이제 자리를 좀 잡도록 하죠. 가운데 있던 애들이 먼저 들어갈 수 있으니까 자리를 뭐 이런 식으로 잡아주도록 하고요. 자, 지금 애들 들어왔죠. 작전 변경해서 이쪽은 살짝 이쪽에 버텨주고요. 옆으로 갔다가 바꿔주고 이쪽도 옆으로 돌아주면은 깔쌈하게 들어오는 모양이 되고요. 가까이 있으니까 헤르가라를 쓸게요. 두 마리니까 빠르게. 어차피 저래도 어차피 저 뒤쪽이고 아군이 맞는 게 없다 보니까 이렇게 일방적으로 때릴 수 있는 데는 있는 게 좋아요. 금방 녹이죠. 금방 또 쏘고요. 장난 아니야 이게 화살 소비가. 근데 잘 잡아요. 또 뒤에 놈 또 때려주고요. 아군 적군이 뭉쳐 있으니까 오히려 이득 보는 이제 해를 가려라. 오히려 아군 빼주면서 너 혼자 화살 맞아라. 예, 아픕니다 꽤. 아, 녹조. 와, 화살 개수 봐. 와, 미친. 와. 장군 위치 확인 1.4. 뒤에서 쏘는 또 1.4 못 차려요. 화살 다 달았으니까 본대 합류 위치 해주고요. 이쪽 붙어주면서 또 그다음에 궁병들도 합세해서 얘 때려줍니다. 너가 와 이거야. 너가 와라. 너 쟤 때릴 수 있냐? 아, 때릴 수 있죠. 그 다음에 우리 누비아예요. 무시하면 안 돼요. 누비아야 우리. 그냥 궁수가 아니야. 미친놈이에요, 미친놈. 궁병 중에 안 쓴 애들 있잖아. 얘네는 속삭 켜주고요. 자, 빼주고. 너 혼자 맞아라. 너 혼자 쭉 맞아 그냥. 너 혼자 쭉 맞아. 쭉 맞아. 야, 이씨. 이게 전술이지. <laughs> 자, 끝까지 타고 뒤로 돌고 얘는 아, 좋아요. 둘러쌀 기회. 아, <laughs> 이게 전술이지. 아, 피 다 까졌고요. 그만.
더 들어올 거야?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오든가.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오든가. 들어왔죠. 넌 죽었어 임마. 자, 이겼죠 이러면. 자, 이쪽이 또 이렇게 돌아오고요. 아, 전술 지렸네요. 아, 정말 간단한 전술이었는데, 야, 함정 걸려드는 게 또 재밌네. 아, 참고로 이 팩션의 장점이 등 근육 보세요, 흑형들. 와, 이게 진짜 무슨 해창들이야. 지금 팔 근육 보세요, 팔 근육. 와, 이거 씨. 네, 상대는 여기, 점령지 안에서 싸웠기 때문에 다 전멸하고요. 자, 고대유산 이제 개발자 의도처럼 건설자 쿠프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지역을 먹어. 그 다음에 이 건물을 지을 수가 있어요. 불가사인가 그거 짓는 겁니다. 지으면은 이제 좀 적들이 쳐들어와. 장제전 있다. 거대 신탁 있다. 먹자 하면서 와. 걔네 막고 몇 턴 이상 버티면은 건물이 이제 지어지고 그 효과가 이거예요. 이런 식으로 퍼주다 보니까 이런 걸 먹으면서 팀랩스도 또 먹고 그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건데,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이 지역이 씹창이 났습니다. 딱 이게 5개고 이게 변하지 않아요. 와세트 이양이 상이집트예요. 나머지 4개 싹 다 하이집트입니다. 근데 우리 위치가 어디야 지금? 아래쪽에 처박혀 있잖아요. 와세트가 어디냐면 여기에요. 이 위까지 올라가서 하는 게 그거고 나머지는 싹 다 이쯤에 몰려있어요. 와세트 쪽에 뭐가 있어? 타우 있지, 세티 내려오지, 또 나중에 바다민족까지 또 이쪽도 약간 좀 잘 들어오거든요. 또 그렇다고 들어가는 게 쉽냐? 그건 또 아니야. 얘가 좀 못 컸어. 그래서 막 이쪽으로 들어온다 치자. 눕트 세죠? 미암도 꽤 그게 약한 애 아니에요. 얘네 둘 뚫어내고 간신히 올라가면은 세티 커져 있고 타우스트 옆에 껴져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이 미래 정말 암담한 상황인데도 일단 들어가야 됩니다. 뭐 믿고? 장궁병 믿고. <laughs> 예, 진짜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말이죠, 그죠? 예.